22살까지 되었습니다. 그때 당시에 회사를 다니면서 아프리카TV라는 걸 우연히 접하게 됐는데 나도 한번 해보자 시작을 했는데 첫 달 수익 600만 원이 생겼어요. 막상 해보니까 팬분들이 정말 팬심으로 방송을 봐주시고 같이 하는 얘기에 공감해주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, 이게 되게 신박하다. 이거는 한번 해봐야겠다. 그렇게 한 2, 3년 정도가 지난 것 같아요. 이미 어느 정도 인기도 있는 자리까지 올라왔고 나를 너무 좋아해 주시고 하던 그 시즌에 회의감이 많이 들었어요. 어디 가서 더 당당한 모습으로 다니고 싶은 거예요. 그때 생각한 게 광고였죠. 근데 아프리카 BJ는 아무도 광고주들이 써주려고 하지 않고, 그래서 아프리카 BJ도 이미지를 한번 개선시켜보자. 유튜브 채널을 파고 노출 의상 좀 자제하기 시작하고 말도 좀 더 예쁘게 하기 시작하고, 사실 제가 욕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
하나만. 아우 진짜.
하다 보니까 지금은 아프리카TV에서 여자 BJ 중에 가장 광고를 많이 찍는 사람이 됐는데 그 단계를 버틸 때가 너무 힘들었었거든요. 정말 그만두고 싶기도 하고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내 이미지를 좋게 만들어서 왜 굳이 별풍선으로도 지금 먹고 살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. 그 힘든 시즌에 저한테는 사실 아프리카TV를 시작한 것도 도전이었거든요. 남들이 안 하는 거에 대해서 뛰어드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. 지금 유튜브나 아프리카TV 같은 라이브 플랫폼들, 영상 VOD 플랫폼들은 여러분들이 정말 그냥 손만 뻗으면 다 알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려움 갖지 마시고 편하게 도전하셔서 본인들이 하고 싶으신 일에 대해서 본인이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주저없이 용기 내셔서 좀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구독자 수가 많이 늘지 않거든요.
아, 네네. 이 여성 구독자분들만 조금 더 끌어들인다면 조금 더 시너지가 있을 텐데 콜라보를 하는 건 어떨까요? 커플 운동이라든지 여자친구한테 사랑받는 거 아니면 이런 몸의 남자를 보면은 어, 하다. 근데 그런 제목들을 보면 여자들도 공감을 가요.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게 방송 하나로는 못 커요. 사실 주변에서 방송을 시작한다고 얘기할 때 딱 두 가지를 조언해줘요. 네가 정말 유명해지고 싶으면 유튜브 해라. 차라리. 왜 지금 아프리카보다는 오히려 유명해지기 쉽다. 돈 벌 거면 아프리카 해라. 시청자 없어도 유튜브보다 처음에 벌기가 쉽거든요. 아프리카를 시작해서 좀 자금을 모아놓고 그걸로 유튜브를 시작하던지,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1조회수당 얼마가 나오는지 사실 이게 되게 궁금하잖아요. 이게 국가마다 다르고 이탈률도 10분짜리 영상에서 1분만 보고 나가느냐 3분 보고 나가느냐 다 다른데, 해외에서 한국 유튜브를 보게 되면은 저희가 버는 돈은 4배예요. 그러니까 외국 구독자가 많은 분들이 그래서 수익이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. 네, 오늘 또 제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<laughs> 앞으로도 또 좋은 방송 많이 하면서 여러분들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